몇 번 봤는데.
미션 스타트! 무사히 귀환하길 바랄게요.
갓 생긴 게 되게 카와이하게 생겼어. 큐리하게 생기지 않았냐? 하는 짓은 존나 괴랄한데?
어딜 봐서 저건 해로운 새야.
아, 오, 선타 맞았어. 와.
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
아이, 나와, 이 자식들아. 아이, 갖고 나고 싸워야 되는데 뒤에서 막 교체해가면서 오네.
부활했어요.
야, 개판이야, 이게 뭐야.
성공해요?
맛있다!
아이, 젠장. 아이씨. 맛있어?
맛있었어.
아, 내가 스틸 할 수 있었는데. 아, 아나드한테 뺏기니까 도끼 오르네. 아.
<laughs> 맛있다! 아이, 아이, 아깝다, 씨. 실 써버리다니.
야, 가운데 갓 하나 개떡돼 있다. 아, 잡았네. 필 겁나 세네.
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 그럼 조심해야겠어요.
아, 필 맞았어. 아이, 퍼건 집념 있는데?
아, 내가 저거 쏠라고 했는데.
야, 퍼건 초개피. 근데 우리 팀 뭐 이렇게 학살하고 있냐?
혼자 해볼 이래는 위험해요.
저쪽 한 명 적다.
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<laughs> 이상한 칼럭백 맞고 죽네.
부활했어요.
야, 내가 재물이다, 그냥.
성공해요?
날 미끼로 엄청 스코어 엄청 따고 있네, 우리 팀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잘하네.
혼자 해볼게요.
어딜 뒤돌아와. 아파. 죄송.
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
누구야, 또 내 거 먹었어. 뒤에서 발길질 봤어?
오이시.
그만 먹어.
이래는 위험해요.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젠장. 삑살났어. 뚫어버려, 다. 가시건 먹은 내 눈앞엔. 아! 필 맞겠다. 아이씨, 이럴 줄 알았어.
킬 끝나고 나오면 내가 먹어줄게.
어쩔 수 없죠.
저 풀피야. <laughs> 한 대 툭 쳤는데
아, 풀피네.
부활했어요. 이번엔
뭔가 느낌이 필이 있었어.
<laughs> 두드려보면 알아?
내 감각 지금 막 최상이라니까. 야, 갓 하나 던져줄게. 울베에 있다. 초개피. 잘 먹었구만, 우리 팀이. 아까이에게 복수를. 뭐야, 야, 또 필 있어? 설마 투아까이인가?
아군 치료를 이래는 위험해요.
야, 잘 가네.
당하게 돼요.
갈아버려.
<laughs> 야, 우리 팀 뭐야. 시버씨가 둘이다가
이번엔 성공해요?
어허, 나 슈퍼모드 되면 이제 혼내줄게. 사이좋게 슈퍼모드 돼서 한번 붙어봅시다.
회복을 하는 건 어때요?
여긴 어디, 나는 누구? 무슨 상황?
오이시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우걱우걱.
그냥 때려 죽일 수도 있지만 필로. 빠바바바.
HP가 부족해요. 이런 아주 해야겠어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 혼자 해볼게요.
안 돼! 아, 저쪽 갓 두 개 있었구나.
맞아요. 아직 사용 못해요.
다시 아니라 하나는 저거 같은데?
이번엔
샤이닝이야? 위장이야?
가딘 척.
나 또 필 맞는다. 아, 필 맞기 전에 이미 필 맞을 운명을 예상하고 있어.
<laughs> 뭐야 그거.
아니, 뭔가 낯선 놈이 전투 도중에 끼어들면 항상 필이 있다니까? <laughs> 어디서 뚜디 맞고 왔는지. 누가 내 거 먹었어.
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아, 나 필 또 맞았어. 아,
혼자 해볼게요.
괜찮다. 손가락 쉬고 머리 쉬고 잠시 <laughs> 잠시 쉬는 시간을 주네.
위험해요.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 이런 더 조심해야겠어.
야, 뭐 오리 왜 이래?
아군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갈아버리네.
젠장.
오이시. 오이시.
진필까지.
우걱우걱. 우걱.
17어신 어떻게 할 수 있냐? 어떻게 하면?
조심할게요.
우걱우걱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이게 진짜 미장이다. 가신 줄 알았네.
위장각.
<laughs> 샤이닝이었어. 아, 킬 내가 1등일 줄 알았는데. 아, 화신 같다. 그거밖에 못해. <laughs>
이제 레벨 3 됐다고?
아, 그래? 수고했어. <laughs> 키우느라.